너 우리 경기도의 경기라는 이름이 내년이면 무려 1000년이 되는 거 알아?
천년? 천년이라고 하니 왠지 환상 속의 도시 같다.
천년의 해를 맞이해서 경기도에서는 투어를 다니며 우리 도민들의 의견을 모으고 있대.
모아서 뭐하게?
우리의 의견을 모아 정책이 되게 한다는 거지. 단순히 천년이 된 환상 속의 도시가 아니야. 우리의 상상이 현실로 구현되는 곳이야.
대한민국의 심장 경기도. 고려시대부터 불린 경기라는 이름은 어느새 천년이 되었습니다. 천년 동안 대한민국의 심장으로 뛰어온 만큼 경기도민의 목소리를 모아 미래 비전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이 캠페인은 경기도와 경기문화재단이 함께합니다.
오늘 경북 성주 사드기지 앞에서 150여 명의 주민들과 5천여 명의 경찰 병력이 충돌했습니다. 이 공사 차량, 공사 장비 대규모로 반입하는 과정에서 충돌이 벌어졌고 20, 30명 부상자도 나왔다고 그러네요. 자, 사드 반대 종합상황실의 강현욱 대변인 연결해 봅니다. 강 대변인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장비가 들어올 거라는 걸 미리 알고 계셨나요?
국방부 측에서 빠르면 이번 주 안에 장비를 들여놓게 놔야 한다고 이야기는 했지만 오늘인 것은 몰랐습니다.
예. 자, 그런데 이 충돌 과정에서 부상자도 많이 생겼다고요? 어느 정도 어떤 부상입니까?
갈비뼈 2개가 부러진 중상자를 포함해서 20, 30명의 이제 경중상자들이 있습니다.
아이고. 그 주민들 가운데 그 고령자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예, 고령자분들 많으시고요. 그분들께서 병원을 직접 찾지는 않으셔도 경찰 조금만 부딪히셔도 금방 아프시기 때문에 모두 힘드신 사정입니다.
예. 그런데 지금 그 군 측의 이야기에 따르면 날씨가 추워지는데 지금 거기에 근무하고 있는 장병들 월동 대책, 건물 보수, 뭐 난방 이런 걸 해야 한다.
네.
때문에 불가피했다.
네.
이런 주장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일단 첫째로, 난방공사가 전혀 되지 않아, 그러니까 170명 수용만 가능한 건물에다가 환경영향평가나 부지조성도 되지 않은 곳에 400명을 인원을 집어넣은 것부터가 문제인 거죠.
예. 예.
그만큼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 사드 배치를 진행했다는 것을 이미 국방부가 반증하는 것입니다.
예.
그런 것에 대해서 저희는 그렇게 우리 장병들 고생시키지 말고 수용 인원에 맞게 운영을 해라. 그게 임시 배치에 맞는 것이며, 환경영향평가도 끝나지 제대로, 그러니까 합법적인 환경영향평가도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된 공사를 우리는 더 이상 용인할 수 없다라는 게 저희 입장입니다.
예. 아, 지금 그러니까 400명까지 거기 근무할 이유가 없다고 보시는 건가요?
근무를 할 조건도 안 되고 조건이 안 된다면은 근무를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근데 어쨌든 뭐 임시 배치가 됐건 어쨌든 배치가 됐고 그걸 운용하자면 또 인력이 필요한 건 사실 아니겠습니까?
물론 그렇기는 하겠지만은 임시 배치의 400명 인원을 수용 조건도 안 되는 상태에서 그렇게 운영을 하는 것이 합법적인가는 건 우리가 의문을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아무튼 군 측은 최소한 그 장병들 추위에 떨게는 해서는 안 되는 거 아니냐, 이건 좀 인도적 차원에서 봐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주장인데요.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
그동안에 저희가 인도적 차원에서 판넬 공사라든지 전기 판넬 공사를 모두 다 용인을 했습니다.
예.
하지만 오늘 들어간 장비들은 국방부가 이야기한 것처럼 그냥 간단한 난방공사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예.
대규모 철제 프레임이 들어갔고요. 이것은 건물 한 채를 지을 수 있을 정도의 양의 건설 장비들이 들어갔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어요.
예. 예.
저희들한테 이야기한 것과 전혀 다른 이야기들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일단 그렇고, 지금 현실적으로 사드가 배치가 되어 있고 문재인 정부는 물론 이제 환경영향 평가에 따라서 결과에 따라서 다시 그 결정이 번복될 가능성은 여지를 남겨두긴 했습니다만 사드 배치를 사실상 용인한 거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닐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문재인 정부는 현재 이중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죠. 임시배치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사실상 배치 수순을 밟고 있죠. 예, 저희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이런 상황에서 정말 사드 배치를 막아낼 수 있을까요?
사드 배치를 막아낼 수 있다라는 믿음도 당연히 있지만은 저 사드를 끝까지 이 땅에서 뽑아낼 수 있다라는 믿음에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떻게 뽑아낼 수 있다고 보세요?
<laughs> 그것은 뽑아내졌을 때, 저희가 뽑아내질 때까지 끝까지 투쟁을 하면은 결과가 나오겠죠.
네. 지금 지난 8월 달에 청와대 사회혁신수석실에서 성주 찾아갔었고 며칠 전인 11일 날 김부겸 장관도 성주 찾아가서 주민들 만났었죠.
예, 맞습니다.
그 정부
김부겸 장관은 만나지 않았습니다. 면담 거부했습니다.
그랬어요?
예.
그러면 이제 정부와 이 반대 주민들 사이의 대화도 지금 중단된 상태입니까?
중단됐다기보다는 저희가 지금 현재는 거부하고 있는 상태라고 봐야 됩니다. 그냥 거부가 아니고 그동안에 저희가 여러 루트, 국방부라든가 시민사회혁신수석실 그리고 비서실 등을 통해서 저희의 요구사항들을 분명 전달을 했습니다.
대화를? 예. 예.
그동안에 배치 절차 과정에서 있었던 모든 불법적인 부분들을 투명하게 조사하고 관계자들을 처벌할 것. 그리고 두 번째로 합법적인 환경영향평가에서 평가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되고 있는 운용이라든 사드 운용과 공사를 중단할 것을 분명하게 요구했는데 그동안에 정부에선 단 한 번도 제대로 된 답변을 취하지 않았습니다.
예. 예.
그냥 주민들의 의견을 청취하였다라고 하는 그냥 정치적 입장만을, 그들의 정치적 입장만을 그냥 가져갔을 뿐이죠.
예.
이득만을 취했을 뿐이죠.
예. 예.
그런 상태에서 저희가 또다시 김부겸 장관을 만나서 어떠한 보상책이라는 기만 행위로, 그러니까 효용성도 없고 저희가 요구하지도 않은 보상책이라는 것을 들고 와서 주민들을 기만하고 그리고 그냥 답변만 들었다라고 하는 것, 입장만을 가져가는 거에서 더 이상 저희들은 휘둘릴 생각이 없고요.
예. 예. 예.
저희가 요구한 것 그리고 저희가 지금 질문한 것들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의 직접적인 책임 있는 답변을 저희는 요구하는 바입니다.
예. 근데 아무튼 사태가 이렇게 쭉 굴러가면서 성주 인근 마을 주민들 사이에서도 좀 반대 운동의 동력이 상당히 떨어졌다 이런 보도들이 있었는데 그렇지 않은가요?
사드 인근 마을의 주민들의 반대는 떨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그렇게는 보기는 힘들 것 같아요.
네.
함께하고 있는 분들은 지금 끝까지 함께하고 있고요. 반대하고 찬성하는 분들도 일부 있었죠.
네. 그나저나 지금 뭐 갈비뼈 2대 부러지신 분까지 있다는데 뭐 입원 몇 분이 입원하셨습니까? 어때요, 상태가?
지금 입원하신 분은 한 분 중상자 한 분입니다.
예. 그 뼈 부러지신 그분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뭐 혹시 뭐 생명 위독 이런 건 아닌 거죠?
예, 맞습니다. 아직 그 정도는 아닙니다.
아, 그나마 다행이군요.
네.
예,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드 반대 종합상황실 강현욱 대변인이었습니다.